안녕하세요, 부알입니다. 와, 샌프란시스코 운전을 하고 있어요. 어떻게 가야 되는지는 모르고 일단은 무작정 달리고 있습니다. 원래 가던 길이 있었는데 그 길을 제, 제가 어, 놓쳤죠. 놓쳐가지고 야, 이제 어딜 가야 되는데 전차가 막 들어오려고 하고 어, 파란불이니까 지나가는데, 아, 일단은 맨 앞에 서는 건 별로고 뒤에 이렇게 서는 게 편한 것 같아요. 아, 씨, 어디까지 가야 되나 이게. 어, 아이, 아, 핸드폰이, 아, 핸드폰 조작을 하면 안 된다고 하는데, 아, 이렇게 가면 되는군요. 그러면 이런 데다 올려놓을 수도 없고 안드로이드 오토도 되다 말고, 아, 나 미치겠네. 사실 이런 걸 들고 사진 찍어도 문제가 되겠죠, 걸리면. 그러니까 이런 걸, 아, 어떻게 하지? 어디 걸어놓으면 참 좋겠는데 이게 음, 걸 수는 없고 일단 가봅니다. 어디 이쪽 손으로 운전을 했는데 어, 이건 핸드폰이 아니니까. 굉장히 생각보다 속도가 빠른 것 같아요. 삼십오 마일이다. 어휴, 삼십오 마일 딱 지키면서 제가 운전하고 있었네요. 생각보다 삼십오 마일이 빠른 것 같아요. 어, 여긴 어디야? 어? 저기 월마트 있다. 월마트인데 저기 월, 월마트 본사인 것 같아요. 월마트는 아니고. 이야, 본사인지 뭐 지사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저건 월마트 쇼핑몰이 아니라 회사입니다. 딱 봐도 회사죠.
천 피트 후 좌회전.
여기 아까 전에 그 집들은 막 빌라 같은 집이었는데 이쪽은 뭐 괜찮네요. 아까 전에 제가 올라, 올라가 보니까 집들이 좀 앞에 마당도 있고 좀 다르더라고요. 도심 지역하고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일단 아이고, 어,
좌회전.
좌회전.
우회전.
빨간불입니다. 좌회전.
지금 끝난 것 같은데? 어, 여기서 유턴하지 말랍니다. 아유, 어떻게 운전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일단은 운전을 해보고 있어요. 어, 유니언 스퀘어까지 가려면 한 시간 걸린다는데, 아, 그건 좀 힘들 것 같고, 저게 가라는 소리야 말라는 소리야? 잘 모르겠어요. 파란불이 아니라 빨간불이에요. 빨간불은 뭐지? 눈치껏 가라는 소린가? 아, 아, 가라는 소리죠, 여기서. 아, 파란불에 가야 되는 겁니다. 빨간불에 가면 큰일 납니다. <laughs> 네, 진짜.
우회전, 후, 좌회전.
어? 여긴데? 어? 뭐가 꺼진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 왜 꺼졌다는 소리를 들으니까 여기, 여기를 가려고 했는데 이게 아닌 것 같습니다.
우회전,
여기는 무슨 쇼핑몰이 아니라 큰 건물인데 회사 건물이더라고요. 아, 뒤 차가 안 오지. 와, 뒤에 차가 오면은 정신이 없어요. 제발 좀 뒤에 차가 따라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코트야드 메리어트 호텔이네, 여기는.
우회전, 우회전,
여기는 뭐지? 아, 진짜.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 모르겠어요. 여기 무슨 공항 비슷한, 공항이라고 나와 있던 것 같기도 하고. 아, 진짜 어떻게 하지?
우회전, 후, 우회전. 도착시 리거스 샌브루노 센.
아, 어디로 가야 되지? 일단은 모르겠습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 어, 경로 시작. 저 앞에 가야 될 곳이 있어요.
북동쪽 방향입니다. 후, 좌회전.
차가 없죠? 직진합니다.
응? 여기서 좌회전을 하래요.
좌회전.
이게 좌회전인지 직진인지 진짜 아 미치겠다. 이게 한국에서도 내비게이션 헷갈릴 때가 있는데 너무 거리가 가까워서. 아 이거 쭉 가면은 뭐가 있네. 더 샵스 앳 탐포란? 이게 뭐야? 한번 가보겠습니다. 하, 무슨 큰 쇼핑몰인 것 같은데, 아 진짜 이거 뭐야? 갑자기 이상하게 떠가지고, 아 진짜 이거 어떻게 세우지? 아이씨, 충전이 안 되니까 더 힘들어요 지금. 아 충전이 돼야 되는데 충전이 안 되니까 내비게이션을 세우기도 힘들고. 이십 퍼센트인데 아예 세우고 운전해야겠습니다. 충전하지 말고. 아 됐다. 아 이제 좀 뭐가 보이기 시작하는데, 아, 이렇게 세우고 운전을 하는 겁니다 일단. 아 미치겠네 지금. 파란불이 왔어요. 파란불이. 가야 되는지는 모르는데 어 다른 사람들이 가니까 따라가는 겁니다. 사실 직진 자체가 안 되네. 여기는 원래 이렇게 가는 도로인 것 같아요.
사분의 일 마일 후 우회전.
아, 어, 어딜 가야 될지 진짜 모르겠고, 이거 진짜 막 머리에 쥐 납니다 이거. 어, 뭐 어떻게 될지 막 감당이 안 돼요. 아, 한국보다 뭐 더 쉽다는 얘기도 있고, 이게 아직 어떻게, 어, 차가, 차가 좀 커가지고 포드 익스플로러 평소 한국에서 이런, 이런 차를 제가 운전을 잘 안 해봐가지고, 아, 그냥, 그냥 승용차를 할걸. 괜히 큰 차를 해가지고. 아, 스타렉스는 해봤지만 스타렉스가 아니야 이게. 완전히 뭐가 틀려. 아이씨. 하, 스타렉스도 아이고, 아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저긴가 봐. 저게 빈폴이야 뭐야? 빈폴 같은 글씨가 보이는데, 아, 아예 아니겠지. 아이고 몰라. 무슨 뭐 글씨가 잘 안 보입니다. 눈이 나빠서. 저기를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하, 과연 좌회전 할 수 있을까? 일단 그것도 의문. 뭔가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굉장히 의문. 여 옆에도 뭐가 있는데. 아, 진짜 어렵네. 이게 아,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동차 기름은 가득 있네요. 이게 얼마나 탄 자동차인지는 안 나오네. 얼마나 탄 자동차일까? 하, 지금 그걸 알 필요가 없죠. 지금 정신이 없는데 지금 운전하느라. 아, 어떡하지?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갈 수 있을까? 못 갈 것 같아. 못 갈 것 같아요. 못 갔지 봐. 여기서 우회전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우회전 하냐고. 옆에 차가 가는데. 아,
우회전, 구, 우회전,
하, 모르겠습니다. 어, 저쪽에 뭐가 많이 있습니다. 저쪽에도 남성 의류 전문점도 있고,
우회전, 구, 우회전.
지금 차들이 많아가지고 그냥 직진합니다. 직진. 직진! 밥도 먹어야 되는데. 어,
사분의 일 마일 후 유턴.
일단 사분의 일 마일 후 유턴이라고? 아이씨, 베스트바이가 있는데? 아이씨, 잘못, 잘못 왔네. 어? 여기 뭐야? 여기 무슨 쇼핑몰이 있습니다. 어, 어. 사람들이 저쪽 가는데 버라이즌도 있고, 뭔가 헬스, 뭐, 뭔가 쇼핑몰 아울렛 같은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마트 같은데 뭔가 어디로 가야 되지? 내가 지금 필요한 게 뭐지? 포케원? 내가 필요한 게 뭐냐면은, 음, 샘소나이트 같은 그 가방 파는데
남동쪽 방향입니다. 북동쪽 방향입니다.
필요한데요. 하, 이거 엄청 큰 쇼핑몰인 것 같아요. 뭐야. 음. 오, 미치겠어. 무슨 아, 파랑 하면서 막 어휴, 어휴. 여기는 창고형 매장인 것 같아요. 그 코스트코가 아니라 이케아 같이 생겼는데, 예를 들어. 음. 아, 나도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음? 저쪽으로 가면 되는 것 같은데 내비게이션이 가르쳐주는데 이게 도대체 뭐 하는 곳인지 내가 어떻게 하냐고. 아, 글씨는 보이지? 저기 폼프라 덴탈? 어, 저 dental 하니까 저기는 치과. 자, 이렇게 가면은 이쪽으로 가래. 이쪽으로 가라 합니다. 내비가 가르쳐주는 대로 갑니다. 이쪽으로 해서 안쪽으로 해서 슬슬슬슬. dental은 불 꺼졌고, 이거 뭐야, 아워 엘티이 통신업체 얘기네. 레드 로빈. 지금 뭐야 하는 데지? 여기가 무슨 쇼핑몰이 막 엄청 많네요. 어, 베스트바이. 베스트바이에 뭐 팔지? 가전제품 파는 데인데? 아, 이 사람들은 왜 뒤로 주차를 안 해? 여긴 장애인 차량이야. 아유, 안 되겠다. 이쪽에 들어가야겠습니다. 베스트바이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미치겠다. 진짜, 진짜, 어, 아주 어려, 어, 어떤 정도냐면은 머리에 쥐가 나요. 아우, 이게 주차가 힘들어요, 생각보다. 아유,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자동으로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는데 이거는 문을 열어서 봐야 돼. 맞춰서 주차를 한 것 같은데? 일단 세워봅니다. 어, 뭔가? 어, 저쪽에 영화관도 있대요. 센츄리 시어터. 뭔가 여기가 쇼핑하는 곳에 온 것 같아요. 야, 잠깐 한번 문을 열어서 주차를.